쌀가루 이게 이제 일당 일 킬로그램씩 돼 있죠? 요거 그냥 다 쓰겠습니다, 오늘. 묵직하게 뭐 이렇게. 최대한 질척은 아니고, 그죠? 최대한 해보세요. 연습하는 거기 때문에. 촉촉한 거 싫으면 맛있죠? 열세 개부터 시작해볼게요. 세 개 더 넣어볼게요. 열여섯 개 들어갔죠, 지금. 우리가 지금 내려서 쓰는 이 쌀가루가 물이 약간 들어있는 쌀가루인데 거기에 지금 열여섯 개죠. 방앗간에서 물잡기를 조금 해오면 이렇게 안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, 떡 제조기능사 국가자격 시험에도 물이 이 정도, 뭐 선생님 쓰던 늘 연습하던 쌀가루랑 비슷하게 들어가요. 시험 때 많이 그 얘기를 해주시는 것 같아요. 채 내려주시고요. 대략적으로 스물두 개, 촉촉하게 잡을 때에는 스물두 개, 스물세 개. 더 넣을 수 있을까? 더 넣을 수 있습니다. 넣을 수는 있어요. 자, 더 접어볼게요. 오늘 최대한 묵직하게니까. 그죠? 완전 묵직하죠? 아, 만져보세요. 세 번 만져봐도 돼.